저는 오늘부터 기말고사 시험이 시작됩니다. 저는 지금 2학년 전공 과목인 관광법총론 시험을 치기 위해서 이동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친구는 시험 직전까지 열심히 열공을 하고 있네요. <laughs> 시험 화이팅!
저는 시험을 다 치고 기숙사에 올라가서 먹을 것을 사러 편의점에 왔습니다. 저는 오늘 시험은 없고 내일 있을 항공객실 서비스 실무 실기시험을 준비하러 이동으로 이동 중입니다.
저는 지금 2학년 전공 과목인 항공객실 서비스 실무 실기시험을 치러 가기 위해서 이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시고. 혹시 선생님 핫타월 필요하십니까? 이건 제가 할게요.
샐러드와 빵과 곁들여져 있는 음식 나옵니다.
손님, 레드와인과 화이트 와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으로 드시겠습니까?
여기엔 뭐가 어울려요?
불갈비에는 아무래도 레드와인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레드와인으로 주세요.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십니까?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전공 시험을 마친 뒤에 기숙사에 올라가서 좀 휴식을 취하고 교양 과목인 심리학 시험을 치러 강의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다 끝나고 종강을 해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안녕.